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부터 반려동물 베이커리 전문가 과정으로 함께 된 교수 정유진입니다. 여러분들이 반려동물의 시장이 굉장히 커져가고 있다라는 사실 아마 관심 있게 보셨던 분들은 다 알고 계시는 사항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거기에다가 반려동물 시장용으로 간식, 수제 간식이나 베이커리나 그 이외의 다양한 내용들이 점점 추가되어지고 새로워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관심 가지셨던 분들에게 반려동물 베이커리 전문가 과정은 이런 겁니다 라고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민간 자격증이지만 여러분들이 이 과정을 잘 들으시게 되면 아, 나도 반려동물 베이커리 전문가 될 수 있구나라는 자부심과 함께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 자리 잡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저하고 함께 즐겁게 반려동물 베이커리 전문가 과정을 하고자 하는데 총 20강으로 구성되어 있는 이 커리큘럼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잠깐 언급드리고요. 하나하나 같이 즐겁고 신나게 시작을 해보고자 합니다. 우선 베이커리 전문가 과정이라고 해서 실기하는 영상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모든 수업이 국가 자격증도 그렇고 민간 자격증도 마찬가지지만 실제적인 실기 수업에 앞서서 이론적인 내용을 먼저 머릿속에 정리하고 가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의 강의 20강 중에 첫 번째 강좌 1강부터 시작해서 5강까지는요. 이론 수업으로 정리를 해두었습니다. 베이커리에 쓰는 재료들은 어떤 것이 있는지, 도구는 뭘 쓸 건지, 과연 먹을 수 있는 것과 먹을 수 없는 재료는 어떻게 구분이 되어지는지, 반죽법은 사람하고 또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 차분하게 설명드리고요. 나머지 6강부터 시작해서 20강까지는 정말 베이커리 메뉴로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베이커리 수업을 들어보셨던 분들, 관심 가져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수업 시간에도 같이 진행을 합니다. 선생님이 시연을 보여주기에는 시간이 너무 많이 소요되죠. 구워야 되고 오븐 올려야 되고 하는 시간들이 많기 때문에 같이 진행을 한 것과 비슷하게 저도 현장에서 여러분들에게 막 만드는 모습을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드리고 싶지만 이제 이런 사정 때문에 제가 먼저 PPT로 만드는 과정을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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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다 찍었습니다. 조금 더 자세한 설명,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이해하기 쉬운 설명을 하기 위해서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요. 수업 들어보신 분들은 수업 딱 듣고 모니터 딱 끄면 아, 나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자신감 생기실 수 있도록 PPT 구성하였습니다. 저를 믿고 한번 즐겁고 재밌게 반려동물 베이커리 전문가 과정 시작하기를 바라면서 제1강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1강은요, 반려동물에게 주의해야 하는 음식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중요한 부분이고요. 사람 만드는 베이커리 만들다가 같이 그거를 반려동물에게 줬을 때 생길 수 있는 위험성 아주 높습니다. 그래서 분명히 구분되어야 하는데, 그렇다면 어떤 음식을 주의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아무래도 베이커리다 보니까 반죽을 많이 하겠죠. 여기는 제빵이라기보다는 제과에 가깝습니다. 제빵과 제과를 구분하는 기준은 발효를 했느냐 하지 않았느냐의 차이라고 보시는데요. 아무래도 효모라든지 베이킹파우더, BP라든지 이런 게 들어가서 부풀리는 역할, 발효가 되어지는 시간들, 이게 사람용 빵이었다면 반려동물에게는 효모 반죽을 해서는 안 됩니다. 보겠습니다. 빵 반죽에 들어있는 효모라고 하는 것은 소화기계에 가스를 만들게 되겠죠. 그러면 어떤 결과를 초래하냐면 복부가 팽만되어지고요. 신체 조절 기능 상실 등의 증상을 야기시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거기에다가 날빵 반죽은요, 에탄올이라고 하는 것을 생성해서 알코올에 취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익혀서 급여해야 된다라는, 그래서 우리가 효모라든지 BP 같은 것은 사용하지 않을 거지만 혹시라도 들어갔을지 모를 위험성을 대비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100% 익혀서 급여해야 된다라는 거를 꼭 머릿속에 염두에 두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 우유 및 유제품입니다. 대부분의 반려동물은 성장하면서 유당을 분해하는 효소의 활성이 낮아집니다. 보통 태어나자부터 시작해서 4개월까지는 유당을 분해하는 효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될 것이 없지만 점점 크면 클수록 이 효소의 활성이 낮아지기 때문에 섭취하게 되면 수분을 뺏고 그로 인해서 설사를 일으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강아지 전용 우유라고 하는 것이 딱 판매되어 있다라기보다는요, 유당을 제거해 놓은 락토프리 우유라는 것을 선택할 것이다. 선택해야 한다. 그게 조금 더 안전성을 위하는 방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나의 반려동물을 위해서 만드는 베이커리도 있겠지만 이 과정을 들으려고 하시는 분들은 자격증 취득해서 내가 정말 반려동물 베이커리 전문점을 차릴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기 때문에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일반 사람이 먹는 우유보다는 락토프리 우유를 선택하는 것이 현명하고 안전한 방법이다라는 것을 꼭 기억해 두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세 번째, 감귤류입니다. 감귤류 식물의 줄기라든지 잎, 껍질, 열매, 씨앗을 섭취할 경우에는 신경 자극을 일으킬 수 있고요. 다량을 섭취한 경우에는 중추신경 증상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소량 섭취할 경우에는 경미한 위장장애를 넘어서는 문제를 일으킬 확률은 아무래도 떨어지겠지만 그래도 혹시나 클레임이 들어온다거나 뭔가 문제가 발생했을 때 내가 나의 보호 차원에서 해야 할 말들, 할 수 있는 말들이 있는데 저는 이거 안 먹였습니다, 안 넣었습니다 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네 번째입니다. 염분이 많은 식품 별표입니다. 사람이 먹던 육포, 이거 정말 너무너무 비싸게 주고 샀어. 고기니까 먹여도 되겠지? 라고 해서 나의 반려동물에게 그냥 주었다가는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라는 거죠. 왜? 염분이 많이 들어있는 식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육포나 사람의 음식 등에는 나트륨 함량이 굉장히 높으면서 장기간, 지금 당장 먹었다고 아주 많은 양을 먹지는 않겠지만 당장 눈에 띄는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다라고 하지만 장기간 과다 섭취할 경우에는 전해질 불균형과 땀의 배출 장애로 심장과 신장 기능에 악영향을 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반려동물에게 생선을 주고 싶어? 고기를 주고 싶어? 혹시나 있을지 모를 두부 주고 싶어? 염분이나 간수나 이렇게 짠 성분이 들어간 것들은 섭취를 안 하는 것이 맞지만 굳이 줘야 하는 상황이, 굳이 요리를 해야 하는 상황이 온다면 물에 충분히 오랫동안 담궈서 염분을 제거한 다음에 조리하는 것이 맞다라는 겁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동물의 간입니다. 날것이나 익힌 것을 모두 포함하여 동물의 간에는요, 비타민 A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다량으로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도 자꾸 요새 시력이 떨어지는 것 같아 라고 하면 비타민 A의 가장 훌륭한 공급원이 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간을 먹게 되면 정말 보이는 눈의 정도가 달라진다라고 조금 과장되게 말할 수 있을 정도인데, 간에는 이러한 것이 많이 들어있어서 과다하게 사람보다 덩치가 작은 그 아이들에게 너무나 과다하게 급여하게 되었을 경우에는 되려 뼈의 기형이라든지 식욕 저하 등의 증상을 유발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고양이보다도 개가 비타민 A의 상한량이 낮다라는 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여섯 번째, 난백입니다. 난백이 뭘까요?
계란 흰자를 말합니다. 노른자는 난황이라고 하는 거죠. 난백의 경우는요, 비오딘의 흡수를 저하시키는 아비딘이라고 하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다량을 급여하게 되면 탈모라든지 기력 저하, 성장 저하 등의 증상을 일으키는데, 그러면 달걀 흰자 안 줘야 되나요? 아니요. 노른자와 함께 주거나 아니면 반드시 가열을 하게 되면 전혀 문제는 될 것이 없더라. 그러니까 아, 내가 달걀을 쓸 거야 오늘 재료로. 그러면 100% 다 익혀서 줘야 한다라는 것도 꼭 기억해 두셔야 된다라는 거죠. 일곱 번째입니다. 오징어와 같은 건어물. 와, 너무 맛있네. 이것도 한번 질겅질겅 씹으라고 껌처럼 줘볼까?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반려동물이 소화하기 어렵습니다. 반려동물의 치아는요, 우리 사람처럼 어금니가 잘게 부수고 쪼개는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라 여륙치라고 해서 뾰족뾰족하게 솟아있는데 그냥 찢어주는 역할밖에 안 해요. 그러니까 삼킬 정도로만 찢어주면 그냥 꿀떡 삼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오징어 같은 걸 주게 되면 먹을 만큼만 쓱쓱쓱쓱 찢어 넣다 보면 소화기관 내에서 정체되어서 축적되어 있는 경우 부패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아무래도 문제가 생길 수가 있겠죠. 이러한 건어물도 사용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것은 베이커리뿐만 아니라 반려동물용 수제 간식에도 적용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덟 번째, 날육류나 생선입니다. 무조건 날것 상태는 사람하고 다르게 훨씬 더 치명적일 수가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날 육류에는, 그러니까 육류나 생선류 마찬가지인데 각종 세균이나 기생충 감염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원인이 되면서 날 생선류에는 비타민 B1이라고 하는 티아민이라고 하는 성분인데 이것을 파괴하는 나아제라고 하는 것이 들어 있습니다. 티아민 나아제를 함유해서 각기병, 신경 증상을 유발할 수 있다란 얘기입니다. 동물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래서 날것은 가급적이면, 아니 절대로 줘서는 안 되고 반드시 익혀서 급여해야 된다라는 거 머릿속에 꼭 염두에 두셔야 될 사항이고요. 아홉 번째, 프로필렌 글리콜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보습제라든지 수분 유지제로 사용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용으로 보시게 되면 물티슈 한번 찾아보세요. 거기에 이렇게 보습, 수분을 머금고 혹은 유지, 그대로 유지할 수, 우리 물티슈 많이 쓰다 보면 물이 다 날아가 버리잖아요. 그냥 티슈가 되잖아요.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프로필렌 글리콜이라고 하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쓰게 되면 반려동물에게는 파중독과 비슷한 증상인 적혈구 용혈이 일어나기 시작하며 강아지 사례는 드물기는 하지만 고양이에게서 굉장히 유해할 수 있다라는 보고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들어가 있는 물티슈도 왜 우리 이렇게 닦다가 혹은 내가 보관 잘못하다가 이렇게 놔뒀어요? 나의 반려동물이 와서 물고 찢고 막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혹은 거기를 닦아놓은 걸 핥아요. 그런데 이러한 성분이 유출되어 있거나 묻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나는 이상하다. 파를 먹인 적은 한 번도 없었는데 왜 이런 증상이 나타나지? 라는 걸 찾아봤더니 바로 프로필렌 글리콜이라고 하는 성분 때문에 이러한 증상이 유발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번쯤은 조금 더 저의 물티슈, 화장품 이런 것들도 한번 잘 보실 필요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10번째, 종에 맞지 않는 사료. 자, 이 부분은요, 많은 반려인들이 간과하기 쉬운 부분입니다. 뭐 같은 반려동물인데 강아지를 먹이던 걸 고양이를 먹여보고 고양이 먹여보던 걸 강아지도 먹여보고, 왜냐하면 요새는 같이 키우는 반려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같이 함께하는 강아지도 키우고 고양이도 키우고 이러는데, 아, 오늘 우리 강아지 사료가 떨어졌네, 귀찮아, 고양이 사료 같이 교차로 줘볼까? 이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종에 따라서 또는 개체에 따라서 몸무게에 따라서 모든 것이 다 다른데 특히나 종은 아주 중요한 부분이라는 겁니다. 필요 영양 요구량이 다르기 때문에 장기간 종에 맞지 않은 사료, 먹다 보니까 잘 먹어. 아, 우리 반려동물은 정말 착해. 얘가 먹던 거 얘도 먹어. 얘가 먹던 거 얘도 먹네. 이래서 그냥 말을 못하는 동물들이니까 먹으니까 이상 없나 보다라고 해서 그냥 꾸준히 급여를 하는 케이스들이 생긴다라는 얘기죠. 그렇게 해서 장기간 이러한 현상에 노출이 되게 되면 어떠한 증상을 나타내느냐? 영양 불균형이 올 수도 있고 각종 보이지 않는 질환을 야기할 수도 있더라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말을 하지 못하는 반려동물이라고 해서 너무 쉽게, 우습게, 가벼이 넘기게 되면 결과적으로는 함께 오래오래 살고 싶은 마음이 컸으나 빨리 저 무지개 다리를 건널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더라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종에 맞지 않은 사료는, 그러니까 엄격하게 어차피 내가 다른 종을 키울 거야 그런다라고 하면 다른 종류의 사료를 준비하시는 것이 좋다라는 거고요. 기호성이라든지 그다음에 고양이와 강아지의 뭐 먹는 미뢰수의 차이라든지 어떠한 뭐 기호도라든지 이런 걸 조금 더 공부를 하시게 되면 내가 당장 베이커리를 만들지만 그러한 내용들을 머릿속에 잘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이론의 원칙에 따라서 훨씬 더 괜찮은 베이커리를 만들어낼 수가 있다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절대 조심하셔야 될 거, 날거가 머릿속에 콕 박히셔야 됩니다. 날거는 줘서도 안 되고요. 내가 요리하다 말고 우리 아이는 식탐이 너무 많아 하다가 요리하고 있는데 떨어뜨렸어요. 그걸 먹어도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당장 눈에 띄게 막 호흡곤란이 온다거나 심정지가 오지는 않겠지만 장기간 노출되게 되면 문제를 야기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되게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들이고요. 이렇게 간과하기 쉬운 것들도 잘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된다는 얘기겠죠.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이거 이외에 교수님 그럼 이거를 빼고는요 나머지는 다 줘도 되나요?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과정 하기에 앞서서 우리가 반려동물 수제간식 전문가 과정도 있고요. 펫 푸드 지도사 과정도 있습니다. 조금 더 이론적인 면을 보강하고자 하면 펫 푸드 지도사를 한 번 더 훑어보신다 그러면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고요. 이거 이외에도 우리가 포도 같은 경우, 과일 같은 경우 당성분이 많기 때문에 절대 줘서는 안 되고요. 신장 질환을 일으킬 수도 있다는 보고가 있어서 중요한 부분입니다. 거기다가 베이커리이기 때문에 파마늘을 쓰지는 않지만 이런 파마늘도 절대 써서는 안 된다는 얘기고요. 거기다가 2강에서 다시 한번 언급하겠지만 우리가 밀가루를 쓰게 되더라도 잘못하면 어떤 알러지 증상도 나타낼 수가 있는 것이 반려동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안전하게 하려면 사람용 베이커리는 어때요? 훨씬 더 어려워요. 왜냐하면 설탕을 첨가해야 되는 시점, 노른자를 첨가하는 방법, 그다음에 밀가루, 날가루를 섞어주는 시기, 이런 것들이 딱딱딱딱 맞아 떨어지지 않게 되면 내가 원하는 비주얼, 원하는 퀄리티의 작품의 베이커리를 만들 수가 없지만 반려동물용 같은 경우는요, 그런 조미료가 전혀 들어가지 않습니다. 왜요? 설탕 쓰면 안 되죠? 소금 쓰면 안 돼요? BP 쓰면 안 돼요? 이런 것들을 다 제하다 보니까 재료에 조금 한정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 거 5강 딱 이론 끝나고 나서 6강부터 본격적으로 들어가시게 되면 교수님의 재료가 거의 이거랑 이거를 거의 비슷비슷하게 쓰셨네 라는 걸 눈치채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겁니다. 왜? 안전해야 되기 때문이죠. 말하지 못하고 표현할 수 없기 때문에 반려인으로서 그리고 판매를 하고자 하는 전문가로서 조금 더 안전한 음식을 만드는 것이 제가 보기엔 1차적인 목표여야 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설탕 와장창 넣고 밀가루 와장창 넣고 소금 넣고 와 완전 거품이나 반죽이 풍성해 이런 느낌으로 하셔선 안 되고요. 어떻게 보면 설탕이나 소금 이런 조미료를 쓰지 않기 때문에 쉬울 순 있지만 거기에 비해서 밀가루를 쓰지 않아서 반죽을 부풀리거나 달걀을 이용해서 부풀리는 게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일장일단은 있지만 저하고 한번 6강부터 함께 하신다 그러면 20강에 이르러서는 나 이제 저거 할 수 있을 것 같아. 저기서 나는 조금 더 응용해서 이런 것까지 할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자신감이 아주 많이 생기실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머릿속으로 한번 잘 정리해 보셨습니까? 우리가 주의해야 될 음식에 대해서, 재료에 대해서 확인해 보았고요. 2강에서도 여러분들이 베이커리에 들어가기 앞서서 꼼꼼히 알아야 되는 이론으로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오늘도 모니터 앞에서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더욱 좋은 내용으로 2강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